안녕하세요. 우프 선생이에요. 자, 오늘도 또, 아, 한번 열심히 공부 한번 해보자. 자, 요건 뭐 문제 되게 쉬운 거야, 이거는. 자, 이차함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, 그러니까 위아래지, 위아래, 그지? 어. 자, 요 가로 안에만큼 평행 이동시킨 함수의 식은 그랬어. 그래서 지금 이놈을 이동시켜라. 자, 이건 플러스 이니까 위로 두, 두 개 간 거지. 그러면은 여기까지 얌전하게 쓰고 더하기 이 해주면 돼. 그냥 더하기 이. 그럼 이건 뭐야? 이엑스제곱 빼기 일. 이게 그 식이 되겠지. 그지? 이 번은 요것도 얌전히 그대로 쓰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 빼기 아래로 다섯 칸이니까 그냥 그대로 해주면 돼. 이건 뭐 y축으로 하는 건 뒤에다 그냥 덧붙이기만 하면 된다. 그럼 빼기 삼분의 이 x제곱 빼기. 답이 나왔지, 그지? 음, 뭐 이건 너무 쉬운 것들이고요. 그 다음 이 번 보자. 이 번. 이번엔 그래프를 x축의 네모 안에 간 만큼 평행이동해라. 그럼 여기서 하나 알아둘게. 자, 봐. y equal x제곱이 있는데 이 식기를 오른쪽으로 플러스 일만큼, 오른쪽으로 한 칸만큼 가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 x 플러스 일 이렇게 제곱하면 안 된다 그랬지. 이렇게 해서 x 빼기 이렇게 해주라 그랬지. 그지? 앞에 빼기를 붙여줘. 그러니까 빼기 다음에 있는 요 숫자가 일이 되도록 해주면 되는 거야. 이게 오른쪽으로 한 칸 간 거래도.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해줘 버려 그냥. 자, y equal 다시 x제곱이 있는데 요거를 왼쪽으로 삼만큼 갔다 그러면 어떻게 해주라고? 그냥 x 빼기 삼 하지 말고 더하기 삼 한 다음에 전체 제곱 해줘 버려 이렇게. 응? 이건 이제 원래는 이제 x 빼기 빼기 삼 이렇게 해야 되겠지, 그지? 이렇게. 근데 빼기 빼기 더하기로 바뀌니까 앞으로 반대로 써줘 버려. 자, 그러면 자, 요 놈을 x축을 따라서 왼쪽으로, 이거 왼쪽으로 한 칸 가라는 뜻은 마이너스 일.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? 이거는 y equal 그냥 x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면 돼. 그지? 제곱 이렇게. 여기 빼기 일이니까 반대로 써주면 돼. 요거는 요거는 플러스 오니까 오른쪽으로 다섯 칸 가라는 얘기지. 그러면 y equal 빼기 오. 요건 건드리면 안 되고 요 x 자리만 바꾸는 거야. x 이거는 빼기 오 이렇게 해줘야지. 제곱. 얘가 더하기 오니까 여기 빼기 오라고 생각하면 돼. 어, 빼기 뒤에 있는 숫자하고 오하고 같으면 돼. 이게 오른쪽으로 다섯 칸 갔다 이런 뜻이야. 그래서 다른 걸 바꾸는 게 아니고 요 x만 이렇게 바꾸는 거야. x만. 앞에 붙어 있는 빼기 오 이런 거 그대로 살려줘야 돼요. 자, 그 다음 삼 번 한번 보자. 이차 함수 이거의 꼭지점과 대칭축의 방정식. 그러면 요거는 원래 y equal 빼기 x 이 그래프 그죠? 이것이 어떻게 됐어? x쪽으로 이만큼 갔지?
빼기 간 게 아니고 이만큼 간 거. y는 그대로 쓰라 그랬지. 플러스 삼. 이렇게 간 거야. 그래서 꼭지점은 어떻게 쓴다고? 이, 삼. 꼭지점 쓸 때는 여기 빼기 뒤에 있는 숫자를 이렇게 쓴다. 이 제곱 속에, 제곱 속에 들어있는 것 중에서 빼기, x 빼기면 빼기 뒤에 있는 숫자 쓰면 이게 x고, 밖에 나와 있는 숫자 얘는 y. 이 꼭지점이야. 그럼 대칭축의 방정식은 그러면 x equal 이죠. 항상 꼭지점 요걸 x equal 이 이렇게 해주면 된다. 대칭축은. 그럼 이거 그래프 그려보면 한번 살짝 그려보자. 자, 이거는 y equal 빼기 x제곱의 그래프가, 자, y equal 빼기 x제곱은 이건 외우라 그랬지. 이렇게. 이건 외워야 돼. 숫자 넣고 해보면 이렇게 나오지. 근데 이걸 일일이 이제 할 필요 없이 기본적인 좀 외워줘야 돼요. 기본기는 좀 갖춰라 그 얘기죠. 기본은 외워주세요. 자, 외운 다음에 자, 이 식기 한번 보자. <clears throat> 오른쪽으로 두 칸, 이 식기가 하나, 둘, 여기로 갔어. 그럼 원래 이렇게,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이렇게. 근데 위로 또 세 칸 가라 했지. 하나, 둘, 셋, 이러고 온 거야. 여기까지 온 거야. 이 삼이야. 이 삼. 식기 왜 잘 안 써지냐? 이 삼. 여기가 이고, 이 식기 여기가 삼이야. 삼, 삼. 그리고 우리가 이 빼기 붙었으니까 밑으로 내려가는 거 이미 알지만 그걸 만약 모른다 그래도 y절편 찾아야 돼. 여기 영 집어넣어야지. 영 넣고 계산해보자. y는 빼기하고 이 새끼 영이면 안 써도 되지. 빼기 이 제곱이지. 더하기 삼. 저 새끼 얼마야? 빼기 제곱은 사지. 거기 또 빼기 붙으니까 빼기 사네. 빼기 사 더하기 삼. 빼기 일 나오네. 빼기 일 여기네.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네. 슉. 이렇게 가네. 그래프 그죠? 빼기 일. 이렇게. 그래서 꼭지점이 여기 있는데 y절편이 여기면 당연히 이렇게밖에 그릴 수 없지. 그지? 이렇게밖에 못 그리는 거야. 그러니까 밑으로 저절로 가게 되죠. 여기 빼기 붙으면 밑으로 간다는 걸 몰라도 저절로 알게 되는 거야. 자, 이렇게 그래프는 됐고, 대칭축은 요게 대칭축이라 했죠. 이렇게 쭉, 그죠? 요게 바로 x equal 이, 이게 대칭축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사 번 한번 보자. 어, 월 회비가 사만 원인 수영장에 새로운 회원이 한 명씩 올 때마다 새로운 회원을 포함한 모든 회원들의 회비를 삼천 원씩 깎아주기로 하였다. 어, 이거 아주 끝내준 수영장이네, 이거. 어, 잠깐, 잠깐. 잠깐, 어이씨. 큰일 날 뻔했다, 이거. 어. 저기, 노트북 저거로 지금 강의 만들어서 막 계속 또 올리고 하거든. 근데 거기가 low 배터리 해가지고, 아까 띵 그 소리 났는데, 좀 있으면 확 꺼져버리더라고. 어, 그래서 껴놓고 왔어, 지금.
자, 그건 그렇고. 음. 야, 진짜 좋다 이거. 삼천씩 깎아준대. 미치겠다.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사만 원인데 신입이면 한 사람이 오면 삼천 깎아주면 삼만 칠천 원만 내면 되는 거 아니야. 그럼 두 사람 오면 또 삼천 깎아주면 삼만 사천 원. 또 한 사람 오면 삼만 삼천 원. 막 내려가네 이거. 야, 이거 한 열 사람 정도만 오면 무료로 다니겠는데 완전히. 그 다음에 또 삼천 원 깎아주면, 아, 이거, 이거 삼천 깎아 삼만 천 원인데, 그지? 어. 깎아주는 거 너무 좋아해갖고 막 흥분해갖고 이, 이 점, 이 계산을 엉터리로 했네. 여기서 또 삼천 원 깎아주면 이만 팔천 원 이런 식 되잖아. 그럼 가만히 보면은 돈이 어떻게 되냐면, 자, 사만 원인데 회원 한 명 올 때마다 삼천 원씩 깎아주니까 삼천 엑스 이렇게 되지. 그지? 이거를 일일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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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면 촌스러운 거야, 이제는. 이렇게 좀 뭐 세련되게 멋지게 써야지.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요거 되지, 그지? 이 집어넣으면 요거 되고, 삼 집어넣으면 요거 되잖아. 그래서 빼기하고 삼천 엑스. 삼천 엑스는 삼천씩 깎아주는데 두 명이 오면 곱하기 해서 육천 원 깎아준다. 세 명이 오면 구천 원 깎아준다. 그걸 미리 계산해 놓은 거야. X는 사람 수가 되겠지, 그지? 자, 근데 이제 계속 문제 보자, 이제. 현재 회원수가 이십 명일 때 다음 무릎에 답하시오 그랬어. 자, 그럼 일 번 보자. 새로운 회원이 한 명, 회원이 한 명 늘어날 경우 회원들의 회비는 얼마인가 그랬어. 일단 그러면 사만 원이었는데 한 명 늘어나면 삼천 원 깎아준다 그랬죠. 그러면 얼마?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. 그 다음에 보니까 이때, 즉 삼만 칠천 원일 때 수영장의 수입은 얼마냐? 그러면 수영장의 수입은 한 사람당 삼만 칠천 원씩 받는데 사람이 몇 명이야? 스무 명이었는데 한 명 늘었으니까 스물한 명이 되겠죠? 이거 계산하면 되겠지, 그지? 어? 이것도 계산해야 되나? 삼칠공공공에 이십일. 칠일은 칠, 삼하고 이, 칠이 십사, 일 올라오고 이, 삼은 육, 칠 되나, 그지? 칠하고 칠, 칠. 뭐야, 다 칠칠칠이야, 이거? 아, 뭐야, 이상하다. 이, 삼은 육인데, 여기. 육이지? <laughs> 왜 이, 삼은 칠이야? 이, 칠이 십사. 아, 이, 칠, 사, 일 올라갔지. 이, 삼은 육, 칠 맞아, 칠. 칠. 칠, 칠, 칠. 그 아까 공 세 개 빼놓은 거 있었지? 공. 그러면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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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, 공, 공. 칠십칠만 칠천 원을 받네. 그죠? 이거 계산 맞지? 음, 이 시기. 육, 칠십사. 그렇지. 어. <clears throat> 갑자기 계산이 안 되네, 이게. 자, 그러면 이 번 보자. 위와 같은 방법으로 다음 표를 완성해라서. 자, 회원들의 회비. 새로운 회원이 한 명 오면 회원의 회비는 얼마? 삼만 칠천 원 이렇게 해야죠. 두 명이 오면 얼마? 아까 여기 했잖아. 삼천씩 빼면 되니까 삼만 사천 원. 그 다음 세 명이 오면 여기서 삼천 원 또 빼. 삼만 천 원. 또 삼천 원 빼면 이만 팔천 원. 또 삼천 빼면 이만 오천 원.
또 삼천 원 빼면 이만 이천 원. 또 삼천 원 빼면 만 구천 원. 엄청 내려갔다 이거. 삼, 칠, 이십일, 이십일이나 빠지고. 반값, 반값 밑으로 내려갔네. 일곱 명 오니까. 그러면 수영장의 수입은 어떻게 되냐? 그러면 새로운 회원이 한 명 왔으니까 이건 스물한 명이죠. 전체 회원. 이건 스물두 명. 이건 스물세 명. 스물네 명. 왜냐하면 스무 명이 벌써 있었으니까. 스물다섯 명, 스물여섯 명, 스물일곱 명이죠. 그럼 여기 수입은 삼만 칠천 원 곱하기 이십일 이렇게 하면 되겠지. 그지? 요거는 삼만 사천 원 곱하기 이십이 이런 식으로. 이거는 삼만 천 원 곱하기 이십삼, 이만 팔천 원 곱하기 이십사. 이거 다 써야 되냐? 이거 미치겠다. 이거 제일 끝에 것만 쓰자. 나머지는 여러분이 알았어요. 곱하기 이십칠. 자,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. 요 계산 내가 안 할게. 음, 계산하면 진짜 이거 저 골 때려 버리니까 이게. 요렇게, 요렇게 이제 계산하면 돼. 자, 그러면 여기 새로운 회원의 수를 X명, 수영장의 수입을 와이원이라 할 때 Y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 이렇게 했지, 그지? 자, 이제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기 보자. 그러면 여기 X명이 오면 어떻게 돼? X명이 오면. 그럼 전체 인원은 스무 명에서 X명 이렇게 더한 거 되지? 그지? 그럼 얘는 얼마 깎아준 거야? 이게 얼마가 돼? 사만 원에서 삼천 엑스만큼 깎아줘야 되는 거잖아. 지금 요 숫자 그거지? 사만 빼기, 사만 빼기, 이제 요, 요거, 요 식기를 여기다 쓸게. 사만 원 빼기, 아이고, 삼천 원 곱하기 일. 그게 요거잖아. 요 놈은 뭐야? 사만 원 빼기 삼천 원 곱하기 이. 그게 요거잖아요. 그게 요거지, 그지? 어. 요 처음 건 이거고. 그러면 이 여섯 번째 이거는 어떻게 돼? 사만 원 빼기 삼천 원 곱하기 육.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여섯 명 오면은. 그지? 그러니까 X명이 왔으니까 사, 사, 사천 원, 사만 원, 사만. 사만 원 빼기 삼천 원 곱하기 X. 이걸 일 인당 내는 거고. 그럼 수입이 어떻게 돼? 수입을 Y라 그러면 요 Y는 사만 원 빼기 삼천 엑스, 이 일 인당 내는 여기다가 곱하기 어떻게 돼? 인원수 해줘야 돼. 인원수는 이십 더하기 X죠. X가 아니고 스무 명하고 X명 합친 거, 전체 인원이니까. 자, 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, 이게. 자, X명 왔을 때 일 인당 회비는 사만 원에서 삼천 곱하기 X를 빼준 거. 이게 일 인당 회비죠. 많이 줄었지, 그지? 그 다음에 X명 왔을 때 회원수는, 자, 회원수는 원래 스무 명 있었는데 거기 X명 더하면 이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쓴다, 이제. 그러면 수영장 수입은 요건 어떻게 돼요? 요거는 일 인당 회비에다가 한 명당 돈 내는 거에다 곱하기 머릿수, 그죠? 어, 회원수. 이거 하면 될 거 아니에요, 회원수. 자, 수영장 수입 Y. 일 인당 회비는 얼마야? 사천, 아, 사만 원 빼기 삼천 엑스. 왜 자꾸 사만을 삼천, 자꾸 사, 사천이라 그러냐? 곱하기 회원수가 뭐야? 이십 더하기 X. 이거를 땡 해도 돼. 이걸 전개 안 하고 여기서 놔둬도 돼요. 전개하면 이제 하려면 할 수 있지. 이렇게 이제 하면은 막 해도 되는데 골치 아프지, 이거는. 만약 쌤이 전개하시오. 에이씨, <laughs> 하시면 어떻게 <laughs> 전개하시오 했으면 이사팔하고 공 몇 개? 이게 다섯 개 붙여야 되고 더하기 사만 엑스. 이거는 마이너스, 어, 공 네 개, 이, 삼은 육, 육만 엑스. 빼기 삼천하고 엑스제곱이지? 엑스 두 개니까, 그지? 그럼 여기 요것도, 요거, 요, 요거, 저, 간단히 해줘야지. 그럼 여기다 하자, 여기다, 이렇게. 자, 팔십만에다가 빼기 사만에서 육만 빼니까 이만 남지? 이만 엑스. 그 다음에 빼기 삼천하고도 엑스제곱. 이렇게 되는 거죠? 요게 수입이 되겠네. 팔십만 원에서 계속 빼는 거네, 막. 이건 팔십만 원 이상 올라갈 수가 없네. 그럼 뭐 완전히 바보짓 한 거 아니야? 이게 처음에 사만 원씩 스무 명 받으면 이게 다 팔십만 원인데, 사람이 오면 올수록 여기서부터 자꾸 줄어드니까 더 오면 조금 더 벌어야 되는데 거기서부터 자꾸 줄어드니까 이거는 완전히 미친 장사네, 그죠? 어. 그래서 이런 수영장은 실제는 없겠죠? 어. 내가 나중에 돈 벌면 이 수영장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? 그래갖고, 어? 뭐, 그럴 때 내가 돈 벌면 아예 공짜로 뭐 개방해야지. 내가 돈 많이 벌면, 어? 유튜브로 내가 막 돈을 막 엄청 벌었다 그러면 한국에다 수영장 엄청 만들어가지고 다 프리로 해줘야지, 프리로. 응? 거기서 이제 과외방도 만들어서 다 거기서 공, 수영하고 공부도 과외 공부도 하고 식당도 만들어가지고 식당은 한 천 원 정도 하나 그냥 가격 오백 원이나 그냥 아주 저렴하게 해가지고 편안하게 먹고 있지. 그래서 내가 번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꿈 같은 얘기죠. 내가 그 정도 돈을 많이 <laughs> 벌면 그렇게 할 텐데 나처럼 이런 사람한테 돈이 또 안 들어오지, 그지? 아, 있으면 있는 거고 없으면 없는 거고 신경 안 쓰고 이때까지 살았으니까, 그죠? 사람이 돈 따라다니면 안 돼. 돈 따라다니면 사람이 추해진데도 돈이 사람을 따라와 줘야 돼. 돈이 사람을 따라와 줘야 돼. 나는 이때까지 뭐 돈 따라다닌 적은 별로 없어. 그렇기 때문에 크게 벌진 못했지만 또 돈이 안 따라오지도 않고 그래서 알맞게 따라와주고 해서 그냥 적당히 먹고 그냥 편안하게 살고 있어요. 근데 어쨌든 너무 돈만 따라다니지 말고 어디든지 실력을 쌓아가지고 열심히 하면은 돈이 어느 정도는 들어오게 돼 있어요. 그리고 그런 말이 있지, 그제? 어, 보통의 부자는 인간의 노력으로 되지만 진짜 큰 부자, 거부라 그러죠. 거부, 갑부, 갑부, 거부는 하늘이 낸다. 그건 뭐냐면 운명이 거기 좀 있다 그런 얘기예요. 그죠? 그래서 노력해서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되는 것도 있는 거야. 그래서 적당한 데서 만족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건 여기까지 일단 요 문제는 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그래프 그리는 거 한번 더 보자. 이제 일반형 가지고 그래프 그리는 거 할 거야. 자, 수고했어요.